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기 지금 운전 면허 언제 땄어요?
11월, 작년 11월 말에 땄어요.
작년 11월 말에 땄고, 그 다음에 이제 연수를 받으신 거잖아요.
네. 네.
얼마 받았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10시간을 받은 건데, 강사님이 9시간만 했는데 끝내셔가지고, 그냥 말할,
음, 음. 아, 그러니까 그 쉬는 시간을 다 빼나 봐요. 그러니까 10분 쉬는 시간을 계산해서 그 10시간인데 50분 수업으로 따져서 10분씩 쉬는 걸로 해서 그러면 안 쉬었으니까 그 1시간을 뺀다.
아, 그러면은 안 쉬었으니까 마지막에 1시간을 뺀 거구나.
그래서 저번에 하신 분도 10시간인데 9시간을 하셨다.
네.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찾아본 거죠.
네, 맞아요.
사설 연수 업체나 이런 데로.
맞아요.
그래서 10시간?
10시간 했는데 실제로 한 거는 9시간이었어요.
음. 아, 실제로 한 건 9시간.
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쉬는 시간을 아예 1시간을 빼버리는구나. 중간에 쉬질 않고.
아, 아, 그랬나 봐요.
그죠? 그렇게. 아, 이제 알았어요.
이제야 의문이 풀렸네요.
왜 9시간 했을까? 아, 그럼 그걸 얘기도 안 해봤어요?
사실은 그 강사님한테 1시간을 더 배우고 싶은 마음도 없어가지고.
아, 그냥 빨리 끝내고 싶어서.
네.
뭐, 어디서 아셨어요?
일단은 이제 추천을 여러 명을 받았는데,
아, 추천을 어디서?
이제 친구들한테 받았어요.
아, 친구들한테?
네, 지인들한테.
야, 야, 이 강사님, 이 강사님,
네, 네, 네. 네, 한 세 명 정도 받았는데, 맘카페에서 되게 유명하다고 진짜 잘 가르친다고 해가지고 그분을 픽한 거였거든요.
네.
근데 엄청나게 소리 지르시고, 이 정도면 형편이 없다. 맨날 운전 끝나면 그 얘기 하셨어요. 본인이 뭘 잘못하는지를 빨리 얘기해봐라.
아,
반성의 시간 마냥.
아, 본인이 뭘 잘못한지를 알고 있냐?
네, 알고 있냐? 지금 얘기해봐라. 네.
그럼 얘기했어요?
사실 뭘 잘못하는지도
그렇지. 초보가 뭘 알겠어.
모르죠. 정신이 반 나간 상태로 운전을 <laughs> 하니까요.
음. 아, 그러면 이제 그걸 교육 끝나고 항상 끝나는 시간에 그거를 뭘 잘못했는지 얘기해봐라.
네. 네, 끝나는 시간에 항상. 네,
아, 그래가지고 이제 약간 이제 반성의 시간을 갖고
네.
다음에는 그걸 잘해라. 이렇게.
또 그것도 아니었어요.
아, 그건 아니고.
그리고 뭘 잘해도 칭찬은 절대 안 해주세요.
에헤이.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에요?
제 생각에는 되게 많이 나이 드신 분은 아니고 한 50대 초반 정도 되셨을 것
초반 정도. 그러니까 그분 성격이네요.
그런 것 같았어요.
아, 그래서 이제 또 받아도 그런 분이 또 걸릴까봐 연수는 못 받겠고 지금 남편분이 조금씩 도와주고 계세요.
네. 네. <laughs> 네.
동네만. 동네 코스를 정해놨다면서요.
아예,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계속 우회전하는 코스만. <laughs> 네.
그 동네에.
그러니까 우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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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회전해서 이제 집에 돌아오는 코스였다가 이제 이 정도면 괜찮아 해가지고 이렇게 우회전해서 쭉 가서 유턴 한번 해가지고 돌아와서 좌회전하는 네, 네, 좌회전 유턴 연습을
아, 또 좌회전. 코스를 또 정해서 또 좌회전 연습. 그래도 체계적으로 이제 남편분이 알려주셨네요.
그런 셈이죠. 네.
그 보조 브레이크도 샀다면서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남편분이 불안해가지고
저도 불안해하고 남편도 불안해서 원래 개인 연수 선생님 그 가지고 오시잖아요.
그 브레이크봉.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혹시 몰라가지고 쿠팡에 검색을 해봤어요.
아, 그런 게 있나?
네, 있더라고요.
있어요.
그래서 샀어요.
아,
사서 달아놓고 제 차에는 계속 달려 있어요, 지금.
지금도?
네.
차종이 뭐죠?
미니요.
아, 미니.
<laughs>
그러면 면허 따고 그 차를 구매를 하신 거예요? 아니면 원래 있던 차예요?
면허 따고 이제 남편이 자기 차는 아직 너는 아닌 것 같다. <laughs>
아, 남편분은 차가 커서?
네.
아, 그래서 미니를 뽑아주신 거예요? 새 걸로?
아니요.
중고로?
네.
아, 그래서 연습용으로 미니를 타라.
네네.
조그만 게 좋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그걸로 동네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다니시고.
네.
그러면 남편분이 지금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뭐 일주일에 몇 번씩 알려주세요?
아, 주말에 한 번씩 알려줘요.
그러면 그 외에는 그냥 본인 스스로 혼자 그냥 시간 날 때 잠깐 동네만 돌다 보면 속도도 못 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속도는 이제 남편의 몇 가지 과제가 있는데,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우회전에 익숙해져야 된다고 우회전 코스였고, 유턴이랑 좌회전 코스를 갈 때, 그 유턴 가는 데까지 여기서는 속도를 한 60까지는 낼 수 있으니, 네가 그 정도 속도는 내야 다른 데를 나갈 수 있다가 또 미션이에요.
아, 과제를 또 줬어요. 음, 음, 음.
<laughs>
아, 미션 하나씩 주셨구나.
네.
그래서 이제는 이번에 속도 좀 내봐라.
네, 그래서 거의 한 50에서 60 사이까지는 그 도로에서는 내요.
내봤고, 내봤고.
그리고 그러니까 처음에 강제로 내게 된 건 이제 겁이 많으니까 코스 이탈을 하게 될까봐 무서운데 그날 하필 차가 좀 많았던 거예요.
음,
쌩쌩 달리는 차가.
음,
근데 코스 이탈을 안 하려면 차선 변경을 해야 되는.
그러네.
예, 근데 그 이제 그 속도를 내는 무서움보다는 또 코스 이탈의 무서움이 너무 컸던 거예요. 그래서 난 살려면 내야 돼.
아, 거기서 만약에 코스 이탈하면 이제 내가 모르는 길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웅. 네.
음.
이거 어떻게 내야 돼. 웅 하고 간 거죠.
자연스럽게.
아, 그러면서 이제 억지로 이제 속도를 내신 거네.
네, 내다 보니까 이제 좀, 예.
내다 보니까 좀 적응이 됐고. 좀 해보고 싶은 게 이제 어떤 거예요? 나는 이제 어디를 가야 돼요? 아니면 뭐 지금,
사실 운전을 해서 좀 다니기는 해야 되는 상황이기는 한데,
아, 이제 출퇴근 뭐 이런 거 하셔야 돼요?
네.
음.
그래서 도로에 일단 나가요. <laughs> 남편은 아직은, 네, 걱정돼가지고 확 안 데리고 나가니까 해소가 안 돼요.
아, 그러니까 겁이 많아요?
엄청나게 많아요.
엄청나게 많아요? 뭐 어느 정도예요?
네. 그러니까 원래는 막 부모님도 옛날부터 면허를 계속 따라고 했었는데, 그, 저 이제, 네, 그 3학년 뒤, 제일 뒤에요.
네. 지금 몇 학년이죠? 3학년이요? 어, 네, 3학년. 아, 약간 뒤쪽에, 어, 예, 3학년 제일 뒤에, 근데.
제일 뒤. 예. 제일 뒤인데 이제 작년에 땄으니까.
아, 그럼 좀 늦게 따시긴 했네.
네, 네. 그 모든 불편함을 무서움이 이길 정도로 겁이 많아요.
불편해도 나는 무서워서 못 탄다.
에 이거 이렇게 무섭게 다니느니 나는 그냥 좀 움직이지 내 몸이 힘들고 말지.
음,
예. 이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니까 체력이 너무 훅훅 떨어지더라고요. 이동이 많아지니까.
걸어다니고 이제 막 이러다 보니까.
예.
그래요. 그러면 오늘, 이렇게 오셨으니까, 그때 그 강사님, 배운 거는 일단 이제 연습을 했다 생각하고 그냥, 그리고 제 유튜브에서 많이 배웠다면서요.
네. 네네네. 네네.
거기서 잘 못 배운 것들,
분명히 코너링을 계속 시키셨는데 왜 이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막 도는데 사실 그때 막 주차장에서 좁은 데서 계속 돌리다가 그땐 남편 차로 받았는데 휠도 긁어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시키는 거구나.
네, 몰랐는데. 그래서 네, 근데 그게 왜 그러는지 이유를 모르다가 미남쌤 유튜브 보고 아, 이게 이렇게 이거구나.
아, 그러니까 너무 바싹 돌다가 이유를 알려줘야 되는데.
<laughs>
아, 이렇게 해서 내가 긁었구나.
네, 아, 이래서 아, 이럴 때는 이걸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거였구나. 네, 혼자 이제 유튜브로.
아, 유튜브로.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 도로로 한번 나가 볼게요.
네.
좀 빡센 데로 가보고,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볼 거예요.
아, 네. 네.
올림픽 대로에서 뭐 한 100km, 80km, 뭐 이렇게 100km 달려도 보고, 그리고 이제 진출입로 막 빙글빙글 돌면서 나가는 진출입로도 해볼 거고, 시내 복잡한 데서 차선 변경도 해볼 거고.
네. 아, 네.
알겠죠? 자, 출발. 네, 네, 가보겠습니다.
괜찮으실까요? 우와, 어떡해.
대충 예상 경로는 여기서 저 한강 양화대교 건너서 강변북로 타고 가다가 이제 봐서 강변북로에서 좀 속도 내면서 차선 변경.
네. 네. 네.
아마 오늘 좀 하면 좀 자신감을 붙을 거예요.
네. 그러면 밖에 나갈 수 있을까요? <laughs>
의자 조정해보세요. 완벽하게.
이게 의자가 자신감의 그 지표라고 얘기하던, 네.
핸들 좀 높지 않아요? 좀 내려볼까? 자, 괜찮아요?
네. 얘기하더라고요.
맞아. 일단은 제가 옆에서 위험하면 다 잡을 거니까 한번 과감하게 해보세요.
네.
과감하게. 이게 이제 겁이 많으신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저도 많이 겪어봤는데, 일단 하고 싶은데, 마음은 하고 싶은데 몸이 안 움직여요.
네. 방구석 운전러예요. <laughs>
<laughs> 그래서 문제.
유튜브로만 맨날 운전 배우니까 방구석 운전러.
그치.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유튜브 보고 어떻게 운전을 배우냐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야, 그거 영상 보고 어떻게 나가야지 이러는데, 근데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이라도 되니까 그거만,
되게 웃어요, 사람들이. 아니, 근데 남편이 되게 처음에는 엄청 웃었어요.
아, 그거 보고 있으니까?
네, 이걸 보고 운전 배우고 있다고 하니까.
아, 그럴 수 있죠.
근데 데리고 나가보고, 어, 늘었어. <laughs> 네.
아, 그래요. 그거 좀 보고, 야, 다행이야.
네. 그리고 이제 보니까 남편이 얘기 옆에서 해주는 걸 제가 알아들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아, 이제 무슨 얘기 하는지.
예, 전혀 못 알아듣다가, 예.
그렇지. 처음에는 그것도 모르죠.
근데 유튜브 보고 계속 익히니까,
이제 뭐 얘기하는 게, 아, 무슨 얘기지?
아, 이 얘기가 이 얘기구나 이해가 되니까 자기도 말이 통해가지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해는 가잖아. 아, 다행이네.
그래서 방구석 운전러들 힘내시라고. <laughs>